쉬는 게 더 무섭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육십오 세. 흔히들 말하죠. 이제 좀 쉬어야지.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어느 날 택시 운전을 내려놓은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평생 도로 위를 달려온 그는 이제 좀 쉬어보자 싶어 은퇴를 결심했지만 정작 은퇴 후 일주일도 채 지나기 전에 새벽 공장에 나가게 됐습니다. 이유요? 쉬는 게 더 무서워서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과연 우리가 꿈꾸던 노년의 모습일까요? 젊을 때 뼈 빠지게 일하면 나이 들어서는 좀 여유 있게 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 몸으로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육십오 세 택시기사의 공장행이라는 이야기 속에 담긴 현실을 통해 은퇴 후 삶의 진짜 모습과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를 풀어보려 합니다. 본문 은퇴 후에도 멈출 수 없는 이유들. 일. 은퇴는 끝이 아니라 공백의 시작. 많은 분들이 은퇴를 종착역처럼 생각합니다. 마치 긴 마라톤이 끝나고 드디어 숨 돌릴 수 있는 지점처럼 말이죠. 하지만 정작 은퇴를 해보면 달리던 사람이 멈췄을 때의 공허함이 몰려옵니다. 하루 종일 할 일이 없고 누가 나를 찾지도 않고 월급도 없고 처음엔 해방감이 느껴지다가 이내 막막함이 찾아옵니다. 게다가 평균 수명이 늘어난 지금 육십 세 이후의 삶은 이천삼십 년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일을 완전히 멈추기엔 너무 긴 시간이고 경제적 여유가 없다면 더더욱 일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 됩니다. 이. 경제적 여유 없는 은퇴자, 다시 노동시장으로. 노후 자산이 넉넉하다면 은퇴 후 여유 있게 여행 다니고 취미 활동하며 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한국노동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은퇴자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은퇴 후에도 생계를 위해 일자리를 찾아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자영업이나 비정규직, 일용직에 종사했던 분들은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택시기사로 일했던 어씨 육십오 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루 십이 시간씩 일해도 남는 건 얼마 없었고 은퇴를 했지만 생활비가 감당이 안 돼 결국 공장 일용직으로 다시 나갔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손도 저린데 안 나가면 밥값이 없다는 말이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삼. 육체 노동으로 버티는 노년의 삶. 노후에 일하는 것이 반드시 나쁜 건 아닙니다. 의미 있는 일이라면 정신적 만족감도 큽니다. 하지만 현실 속 많은 노인들은 선택의 여지 없이 고된 육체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비, 청소, 배달, 공장 일 대부분 육체적으로 힘든 일이며 낮은 임금과 불안정한 고용이 특징입니다. 게다가 건강 문제도 걸림돌입니다. 관절, 허리, 시력 등 신체 기능이 저하되면서 예전만큼 버티기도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쉴 수 없다는 것. 이것이 한국 노인의 씁쓸한 현실입니다. 사례 일. 택시기사에서 공장 근로자로 쉬는 게 더 힘들다. 김모 씨 육십오 세는 택시 운전을 이십오 년간 했습니다. 새벽 출근에 밤 퇴근, 하루 십이 시간 이상 도로 위에서 버텼죠. 몸이 힘들고 수입도 줄자 결국 은퇴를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은퇴 후 집에만 있으니 오히려 불안하고 허무했습니다. 며칠 뒤 동네 공장에서 일용직을 모집한다는 얘기를 듣고 망설이다가 지원했습니다. 조립라인에서 일하는 일은 체력적으로도 버거웠지만 일을 하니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든다고 말합니다. 김 씨는 여전히 주 오 일 출근 중입니다. 정작 쉬면 우울증이 올까 두렵다고 했습니다. 사례 이. 육십삼 세 여성 청소 노동자, 은퇴는 사치였어요. 박정희 가명 육십삼 세 씨는 호텔 객실 청소 일을 십이 년 넘게 했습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혼자 아이 둘을 키웠습니다. 이제 아이들도 다 컸고 몸도 점점 안 따라줘서 은퇴를 결심했지만 은퇴하고 나니 집세, 공과금, 병원비가 무섭게 밀려왔습니다. 결국 다시 청소 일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사무실 청소입니다. 아침 육 시에 출근해서 오전에 끝나긴 하지만 무릎이 아파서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은퇴는 돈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우린 쉴 수 없어요. 사례 삼. 육십육 세 전직 자영업자, 마트 물류센터 알바 중. 삼십 년 가까이 식당을 운영했던 이씨 육십육 세. 코로나 이후 장사가 안 돼 결국 가게를 접고 은퇴했습니다. 하지만 매달 나가는 생활비에 전기세, 보험료, 사위병원비까지 손에 쥔 돈은 일 년도 못 가 바닥났습니다. 결국 가까운 대형마트 물류센터에서 야간 물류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무거운 박스를 옮기고 분류하는 일인데 젊은 직원들과 일하다 보니 자존감도 떨어지고 눈치도 보였습니다. 돈도 문제지만 내가 사회에서 밀려났다는 느낌이 제일 견디기 힘들었어요. 결론, 노년의 삶을 준비하지 않으면 계속 일해야 한다. 이제는 누구도 은퇴 후 편한 삶을 당연하게 기대할 수 없습니다. 백 세 시대, 은퇴 후 삼십 년의 삶이 남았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채울지, 어떻게 살아낼지에 대한 철저한 계획과 준비가 절실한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일. 정년 전부터 제이의 직업을 준비하자. 단기 자격증, 온라인 교육, 소규모 창업 등 퇴직 후 바로 이어갈 수 있는 기술을 익혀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은퇴 후 고정수입원을 만들어두자. 국민연금 외에도 임대수익, 배당수익, 소규모 부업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 삼. 인간관계와 커뮤니티에 투자하자.
은퇴 후 가장 무서운 건 고립입니다. 친구, 취미, 지역 커뮤니티에 미리 연결되어 있어야 삶의 생기가 생깁니다. 마무리. 진짜 은퇴는 준비된 사람만 할 수 있다. 육십오 세에 택시를 그만두고 공장에 들어간 아저씨의 이야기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미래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내 은퇴는 언제, 어떻게 할 것인지. 단순히 언젠가 쉬겠다는 바람만으로는 준비가 되지 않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준비 없는 은퇴는 또 다른 노동의 시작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그 삶을 준비하고 계신가요?